오늘 정복할 전치사는 at, on, in. 지난 시간 혼란에 빠진 전치사 세계를 구하기 위해 몸을 떠난 용사님과 강아지는 지금 어디에? At, at. They are at the castle. At이라는 전치사는 간단합니다. 보통 점을 찍는 것이라고도 설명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조금 더 정확히 개념을 잡아보면 이렇게 지도 검색할 때 나오는 포인터, 이게 at입니다. 좌표상에 점을 딱 찍는 느낌이 바로 at이라는 개념이에요. Where is he? He is at the cafe. Where is she? She is at home. 점. 점을 찍어서 위치 좌표를 알려주는 거죠. 지도에서 위치 검색을 해서 어딘가 갈 때를 떠올려 보세요. At. At. Now look at them again. Look at them. Look at. 시선의 점을 them. 그들에게 찍습니다. What are they doing? 다음 모험을 위해서 무기와 장비를 고르고 있네요. 아이템들이 어디에 있죠? On, on, on the desk. 전치사 on은 어디 뭐 위에 라고들 많이 알고 계시지만 반쪽짜리 정답이에요. Surface, 표면. 표면 위에 있는 게 on입니다. I like the shield on the wall. 이렇게 책상 위뿐 아니라 벽이나 천장처럼 누워있던 뒤집어져 있던 표면 위에 딱 붙어있는 것을 on이라고 표현합니다. 벽시계도 on, 천장 위에 딱 붙어있는 전등도 on. On은 표면 위에 딱. 오케이. 그래서 용사님은 이제 챙길 거 다 챙기시고 갑니다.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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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어? Where is the dog? The dog is in. In the box. 따라. In은 한국말로 어디 안에, 안에 이렇게 많이 배우는데요. 이것도 사실은 조금 다릅니다. 이건 사고방식의 차이인데 한국인의 눈으로 볼 땐 어디 안에 있는 거지만 서양인의 눈으로 볼 때에는 무언가를 둘러싸고 있는 것을 in 이라고 해요. 개가 있네요. 이걸 둘러싸고 있는 건 박스죠. 영어는 이렇게 단어가 놓이는 순서대로 그림을 그려나가는 언어라서 in이라는 개념을 바라보는 생각이 우리와 조금은 다른 거예요. 의미 있는 차이니까 기억해 두시고 같이 좀 더 구분을 해봅시다. Let's move, move, move. 성을 나가는 길에 갈림길이 보입니다. At, in. 어느 길로 가야 할까요? What is your choice?
정답은 둘 다 맞다 입니다. 모두 제대로 된 길이에요. 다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카페에 라는 말은 그냥 단순히 위치 정보만을 알려주는 말이라서 at이 더 어울립니다. At은 이렇게 지도에서 어디 있는지 포인터로 점을 찍었었던 거 기억나시죠? At the cafe 하면 카페 안에 있을 수도 있고 카페 밖에 야외에 앉았을 수도 있고 카페 문 앞에 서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완전 구체적인 정보를 알려주는 건 아니고 그냥 나 지금 어디냐면 음, 위치가 어, 스타벅스야, 커피빈이야 얘기하는 거예요. 반면에 in을 쓰면 거의 같은 말이긴 한데 뉘앙스가 카페라는 공간에 둘러싸여 있는, 즉 카페라는 공간 안에 들어와 있다는 말을 좀 더 표현하는 말인 거예요. 카페라는 공간 밖에 있지는 않습니다. 다른 예를 들어보죠. 여러분이 통화를 하는데 음질이 안 좋아요. 친구가 야, 너 어디 있는 거야? 이렇게 잘 안 들려. 너 어디 있어? I'm at elevator. I'm in elevator. 나 엘리베이터에 있어. 엘리베이터 안에 있어. 이건 대답할 때 지도에 좌표를 찍는 느낌은 아니죠. 잘 안 들리는 이유는 내가 엘리베이터라는 공간에 둘러싸여 있어서 그래. 한국말로는 비슷하지만 좌표를 찍느냐, 어떤 공간에 둘러싸여 있느냐. 이런 뉘앙스로 구분해 보시면 상황에 더 적절한 전치사를 찾기 편하실 겁니다. 오케이. In의 길을 쭉 따라서 가다 보니 누군가 말을 겁니다. 용사님, 무엇을 타시겠습니까? On the boat, on the subway, on the bus, on the plane, on. 우리가 이런 교통수단에 탔을 때 막 계속 뛰어다니고 왔다 갔다 하나요? No. 보통은 그냥 한 군데 서 있거나 앉아있죠. 그래서 붙어 있는 겁니다. 어디에? 버스의 바닥에, 지하철의 바닥에, on, 표면 위에 붙어 있는 개념. 그래서 교통수단에 타고 있다고 설명할 땐 보통 on이 제일 어울려요. 용사님의 choice. Hey, yo, I want the boat. And they got on the boat. 다음 시간에는 at, on, in을 퀴즈와 함께 확장하는 시간, 특히 시간을 표현할 때 어떻게 쓰는지 헷갈리는 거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See you soon, guys!